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싱! 세상의 모든 콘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 나는 송아야.
안녕, 나는 양이야.
오늘 우리가 리뷰할 콘텐츠는 엠비씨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이야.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 조심해서 들어줘.
삼십 초 줄거리 소개부터 할게. 언더커버 하이스쿨은 국정원 요원이 고종 황제에 숨겨진 금괴를 찾으라는 지령을 받고 사립고등학교의 고등학생으로 잠입하여 수사하는 이야기야. 주인공인 국정원 요원 역할을 서강준이 맡았고 이 학교의 선생님 역할을 진기주가 맡았어.
음,
서강준과 진기주는 학생과 선생님으로 만났지만 점점 서로 공조를 하게 되고 또 학교의 여러 비밀들을 마주하게 돼.
음.
과연 서강준은 이 학교에 숨겨진 비밀을 전부 파헤치고 금괴까지 찾아낼 수 있을까? 엠비씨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 일 화에서 육 화까지 리뷰해볼게. 첫 번째 키워드 볼까 말까. 양이는 이 드라마 어떻게 봤어?
난 너무 재밌게 봤던 것 같아.
음,
일단 학교를 배경으로 나오는 드라마들을 난 대부분 다 재밌게 보는 것 같거든.
음,
이 드라마도 똑같이 그렇고. 각 배우들이 맡은 역할과도 찰떡이었어서 집중이 잘 되더라고.
어,
이 드라마 자체 설정 자체도 좋았고 전체적으로 내용 전개가 재밌어서 이 드라마 방영 당일날만 되면 바로바로 챙겨봤던 것 같아.
진짜 나도.
진짜? 그치?
나도 나온 날 당일에 막 보고 그랬어.
재밌었어. 맞아. 송아는?
음, 나도 진짜 재밌게 봤고, 사실 온갖 클리셰 범벅에 너무 유치하긴 한데, 그래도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일단 서강준 얼굴이 너무 재밌고, 나도 모르게 이 드라마에 빠져서 보고 있더라고.
너무 잘생겼어.
<laughs> 사 화가 특히 너무 웃기고 재밌었어.
응. 사화가 어, 어떤 그런 거였지?
그 마지막에 키스하고
아,
실수로.
아, 실수로.
<laughs> 그 너무 웃겼잖아.
<laughs> 아, 맞다.
그래서 앞으로 마지막 회까지 열심히 시청할 생각이야.
나도.
근데 학교물을 좋아하는구나, 냥이가.
응. 어, 나 그래서 학교 이공일삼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아, 진짜?
다 찾아봤었어. 다 챙겨봤었어.
나는 이제 학교물을 보면 좀 슬퍼져.
왜?
뭔가 너무 나의 옛날, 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학교를 보면 뭔가 너무 내 오래된 것 같고, 그, 내가 학교를 다닌 지가 뭔가 내가 나, 너무 나이를 먹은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음, 맞아. 돌아가고 싶지 않아, 약간?
어, 막 학교 배경을 보면 마음이 약간 울적해져.
그치? 어. <laughs>
나도 잠입할까 봐.
아,
두 번째 키워드 인물분석. 난 서강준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볼게.
음,
진짜 서강준 얼굴이 나올 때마다 계속 감탄하게 됐던 것 같아.
어,
야, 어떻게 이렇게 잘생기고 멋있을 수 있을까? 너무 신기해.
그니까,
너무 완벽해.
어,
일단 서강준은 대한민국 대표 미남 배우로 유명하잖아.
어,
얼굴도 진짜 잘생겼지만 연기력도 정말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동안 드라마 치즈 인 더 트랩과 안투라지, 그리고 제삼의 매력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했는데 사실 흥행한 작품은 많이 없는 편이야.
아, 어, 어,
하지만 흥행을 못했다고 해서 작품들이 별로였던 건 아니거든.
음,
다 웰메이드 작품이란 평가를 받았어.
어,
흥행보다는 이제 작품성을 고려하는 뭔가 서강준만의 이 작품 선택의 철학이 있다고 느껴져. 이 최근에 신동엽 짠한 형 그 유튜브 콘텐츠에도 나왔는데 거기서 이런 이와 관련된 얘기를 하더라고.
음, 어, 음,
음, 난 개인적으로 서강준이 나왔던 작품 중에 정말 좋았던 작품이 날씨가 좋으면 찾아가겠어요라는 작품이 있거든.
음, 어.
이제 시청률은 진짜 처참히 망했는데, 음, 소설이 원작이라서 이제 드라마가 엄청 서정적이고 잔잔해서 이제 보고 있으면 힐링되고 좀 감, 아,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야.
아, 그래? 아, 음, 음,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작품이고 뭔가 이런 숨겨진 띵작들을 잘 선택해온 것 같아가지고 소신 있게 어, 이런 점도 참 멋있어.
음. 맞아, 진짜.
그럼 양이는 누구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보고 싶어?
나는 진기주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응?
일단 이 드라마의 역할이랑 너무 찰떡이었고 연기를 너무 잘하더라고.
맞아, 귀여워.
음. 진기주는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올해 만 서른여섯 살이라고 해.
어,
되게 젊어 보이지 않아?
어, 되게 동안이시다.
그치? 일단 중앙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과랑 신문방송학을 복수 전공으로 졸업해서 이천십일 년에 삼성 아이티 컨설턴트로 입사를 하고 자신의 적성과 맞지 않다고 생각해 삼 년 만에 기자로 이직해서 이천십사 년에 지원 강원민방의 수습기자로 입사를 했다고 하더라고.
어,
이후에 비교적 늦은 나이에 연예계 쪽에 데뷔를 했어. 이천십오 년 드라마 두 번째 스무 살, 이천십육 년 드라마 다리의 연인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고 해.
음,
영화는 리틀 포레스트에서 영화 배우로서도 열연했고 이천십구 년에 이 영화로 춘사국제영화제에서 신인 여우상을 수상했다고 해.
음,
이천이십 년에는 오 삼광빌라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장편 드라마 부분으로 여자 우수상까지 수상을 했다고 하더라고.
이 드라마는 많은 사람들이 봤던 드라마 중 하나이기도 하고 나도 주말만 되면 가족들이랑 이 드라마를 재밌게 봤었어.
아, 진짜?
어. 근데 이번에 찾아보면서 진기주는 진짜 다재다능한 사람인 것 같더라고.
그러네.
음.
뭐 여러 이력과 경력이 참 화려하다.
그니까. 근데 세 개 다 너무 그 다른 느낌의 직업이니까.
그니까, 음, 정말 재밌게 사셨네. <laughs> 나도 뭔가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예전에 유퀴즈인가?
그니까. 어. 그- 나도 그걸로 기억하는 것 같아.
어, 거기에 나왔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 무슨 기자 했었던 얘기를 했던 것 같기도 해.
응, 맞아.
그러면 양이가 드라마 보면서 좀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어떤 게 있어?
서강준이 동민이를 쓰레기통에 숨겨진 것을 발견하잖아.
아, 음,
그때 진짜 약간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아. 이걸 보면서 진짜 사람에 대한 그 인간미가 되게 떨어져 보였다고 하나?
음, 진짜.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아, 그 가해자한테?
어, 가해자들이.
음, 그치. 하, 해선 안 될 짓이지.
어. 그리고 서강준이 동민이가 괴롭힘 받는 거에 단숨에 알아차리잖아.
음.
근데 동생이 그런 대접받는 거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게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
아, 이제 한 번에 알아차리지 못한 거.
어. 물어보기라도 했었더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알기라도 했었을 텐데 서로 그런 대화를 아예 안 하다 보니까 더 이런 일이 그랬던 것 같아.
음, 맞아. 이게 나도 보면서 좀 답답했던 게, 이제 서강준이 나서주면 물론 좋지만, 이게 계속 그렇게 눈치 없이 나서면 더 이제 김민주가 괴롭힐 텐데, 보면서 좀 아슬아슬하긴 했어.
맞아, 걔, 어. 어, 맞아. 그리고 진기주가 취해서 서강준 집 찾아와서 배를 누르잖아.
아, 어.
<laughs> 거기서 애교 부리면서 엄마 사랑해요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너무 귀여웠어. 그 와중에 서강준은 안 들키려고 여자 목소리를 냈는데 약간 킹 받았어.
아, 맞아. 웃긴 장면들이 많아.
어. 거기서 서강준이 근데 진기주 바라보는 표정이 귀여워하는 느낌이더라고.
아, 맞아. 그러니까 계속 그런 게 나와, 좀.
어,
뭔가 서강준도 좋아하는, 너무 설렌다.
어. 그니까. 송아는?
난 제일 웃겼던 장면이 앞에서도 말했는데 진기주가 서강준 아프다고 하니까 학생 관리 차원에서 집에 찾아오잖아.
응.
그때 국정원 요원들이 옷장에 숨어 있다가 <laughs> 들키는 장면이 너무 웃겼어.
맞아.
그리고 서강준이랑 진기주랑 입술 박치기 하는 것도 완벽했어.
진짜 딱.
<laughs> 그리고 서강준이 학생회 임원이 되기 위해서 이제 샌드위치 가게 앞에서 춤추는 <laughs> 그 장면도 진짜 웃겼거든.
어.
왜 춤추는 것도 귀엽고 멋있냐? <laughs>
언니 빠졌구나.
어, 너무, 너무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제 서강준이 학생회 임원이 되고 나서 김민주가 서강준이랑 그 여동생 같이 밥 먹는 자리를 만들잖아.
음, 음,
그때 김민주가 서강준 여동생한테 이제 스타킹 사오라고 시키니까 서강준이 제지하면서 그 상황을 어른스럽게 대처를 잘 하는 게 진짜 멋있었어.
어, 어,
김민주가 자꾸 친구 사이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너무 당연하듯이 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았는데 보면서 나도 같이 계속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거든.
어, 음,
그래서 앞으로 좀 서강준이 잘 해결해줬으면 좋겠다.
어,
음, 좀 눈치가 없긴 하지만. <laughs> 세 번째 키워드, 시사인 이슈 토크. 이 서강준의 역할이지. 이 국정원 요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소개해 줄 수 있어?
음. 국정원은 대한민국의 국가정보원으로 국가의 안보와 관련된 정보활동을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관이야. 주요 임무는 국가 안보를 위협할 수 있는 외부의 정보나 위협을 수집하고 분석하는 거야. 특히 대북 정보 수집과 해외 정보 활동을 중요한 역할로 삼고 있는데, 또한 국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테러나 스파이 활동 같은 보안 문제를 미리 예방하고 대응하는 임무도 맡고 있다고 해.
음.
국정원이라는 직업이 대충 뭔지는 알았는데 드라마를 보면서 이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멋있어 보였어.
어, 맞아. 나도 이 국가 안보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알고 있긴 했지만, 근데 참 우리나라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 국정원을 굉장히 이렇게 매번 항상 이렇게 신비스럽게 너무, <laughs> 너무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응. 어.
<laughs> 그러니까 막 항상 이렇게 보면서 실제로도 저런가? 그러니까 이런 생각 많이 들어.
아, 나 궁금하긴 해.
어.
어. 송아는 그럼 사립고등학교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
음, 이제 극중 배경이 되는 학교가 명문고등학교로 명성이 높은 사립고등학교로 나오잖아.
응,
이 사립고등학교는 말 그대로 국가에서 설립한 게 아니라 개인 또는 법인이 설립하고 운영하는 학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응,
극중에서도 악역으로 학교 이사장이 존재하잖아.
응, 어,
음, 최대 빌런인 것 같은데 이 사립고등학교는 이렇게 이사장과 이사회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어.
응,
아무래도 국가에서 운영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학비가 더 많이 든다는 부담이 있는 것 같아.
응, 맞아.
귀족들이 다니는 학교 뭐 이런 인식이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
응,
그럼 이 드라마의 굵직한 스토리 자체가 이 명문 사립고등학교에 잠입한 국정원 요원의 이야기잖아.
응,
그러면 이러한 설정이 양이가 보기엔 좀 어땠어? 너무 뭐 말이 안 된다거나 유치하다거나 어떤 느낌이었어?
응. 나는 국정원 직원이 잠입하는 게 비현실적이지만 난 이런 부분이 나왔어서 오히려 스릴감 넘치고 긴장감 갖고 볼 수 있어서 좋은 설정이었다고 봐.
음,
근데 고종 황제의 비밀 같은 요소는 너무 간 느낌이긴 해.
음,
드라마나 웹툰에서는 과장된 설정이 가끔 나오기도 하잖아.
음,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라는 현실적인 배경에서 너무 역사적인 요소랑 얽혀버리니까 몰입감을 떨어뜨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어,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음.
송아는?
그, 나, 사실 나도 말도 안 되는 설정이 많다고 생각하긴 했어.
응.
이 국정원에서 학교를 수사할 수는 있지만 그 이유가 고종 황제의 비밀을 위해서라는 게 좀 웃기긴 하거든.
어.
그러니까 이걸 왜 국정원이 하지? 막 이렇게 국가문화유산청 뭐 이런 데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니까.
<laughs>
아, 맞네.
이거 학생으로까지 이게 위장을 해야 되나? 뭐 싶긴 한데 사실 이런 거 다 그냥 드라마적 허용이라고 생각하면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처음부터 유치한 맛으로 보는 드라마라는 걸 감안하고 보면 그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
응. 응.
가끔씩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지 않으면서 가볍게 볼 수 있는 작품을 즐기는 것도 좋잖아.
응.
이 드라마가 딱 그런 정석의 드라마인 것 같아서 나도 부담 없이 재밌게 즐긴 것 같아.
어. 그리고 이 극 중에서는 중요한 소재로 등장하는 게 고종 황제의 비밀이잖아.
음.
송아는 보면서 구체적으로 뭐라고 생각해, 그 비밀이?
사실 이렇게 줄거리를 보면 국정원이 이제 고종 황제의 숨겨진 금괴를 찾기 위해서 학교에 잠입한 거기 때문에 이제 고종 황제의 비밀에 대한 단서를 계속 찾아가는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데 사실 고종 황제의 비밀 자체가 중심이 되는 서사는 아닌 것 같아.
응, 응, 어,
서강준이 그냥 수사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는 학교의 비밀이나 음모 같은 게 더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학교에 금괴가 숨겨져 있다는 설정 자체가 흥미롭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냥 악덕 이사장과 정의로운 국정원 요원의 이 대립 관계 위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그래서 굳이 보면서 이게 고종황제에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 그냥 금괴는 이제 더 이상 관심도 안 가고 그냥 앞으로 어떻게 되려나.
음.
<laughs> 그냥 그 진기주와 서강준의 케미도 워낙 재밌고 하니까. 음.
어, 맞아.
양이는 이 고종 황제의 비밀이 좀 신경이 많이 쓰였어? 어떻게 생각했어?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는 부분이 많았어서 그냥 고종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어.
음. 어. 아, <laughs> 고종에 대해서 공부를 했구나.
어. 고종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독립적인 국가로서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노력을 하는 인물이야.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고종은 마지막까지 독립을 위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점이 큰 의미를 가진 인물이래.
그러면 이제 서강준은 자기만의 어떠한 엄청난 비밀을 안고 학교에 들어온 거잖아.
응,
그리고 또 학교의 비밀 또한 계속 알아가는 입장인 거고.
응.
그럼 양이는 양이만의 비밀이 있어?
나는 비밀은 있지만 나만의 비밀은 아닌 것 같아.
어,
나는 나의 비밀을 있으면 보통 믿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솔직하게 다 터놓는 편이어서 그만큼 내가 숨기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은 친하지 않은 사람들인 것 같아.
어, 음,
그리고 그 비밀을 말하는 사람들한테는 보통 마음을 터놓는 게 더 편한 느낌이더라고.
음.
송아는?
아, 나는 이렇게 진짜 나만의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과연 비밀이 없는 사람이 존재할 수 있을 있, 있나? <laughs> 아니 너도 너도 있다 했잖아.
아니, 근데 <laughs> 있어. 나만의 비밀은 아니.
그러니까 너 너만의 비밀은 아니지만 비밀이 있긴 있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뭐 엄청난 그러니까 엄청난 비밀은 아니어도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굳이 남한테 말할 필요 없는 나만 알고 싶은 그런 나만의 정보가 있는 것 같긴 해.
응, 응, 응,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저마다 모두 비밀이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
응,
그러니까 모두가 독립된 개체니까 자기만의 비밀이 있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
어, 응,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얘기하거나 매번 백 퍼센트 솔직할 수는 없잖아.
어,
특히 사회생활 하다 보면 드러내거나 감춰야 할 것들을 잘 구분하는 게 필요하다고 느껴지거든.
어,
그러니까 물론 투명하고 솔직함에서 오는 매력도 있지만 최소한의 비밀은 지켜가면서 사는 게 좀 나에게 더 편리한 일인 것 같아.
응.
내가 생각했을 때 양이는 항상 참 투명하고 솔직해서 그게 진짜 매력인 것 같아.
그래?
음.
<laughs> 고마워.
그럼 이제 만약에 양이가 양이의 가족이나 친구, 뭐 연인이 양이에게 비밀로 하는 게 있다면 어떨 것 같아?
응. 만약에 친구가 나한테 비밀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친하지 않- 않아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만약에 친한 친구가 그렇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음, 그치.
왜냐면 비밀이라는 게 무조건 말해야 한다는 이유가 없으니까.
음,
근데 만약에 가족 안에서 비밀을 알게 되면은 서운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음, 맞아.
내가 생각한 가족은 뭔가 서로 다 공유하고 서로의 마음을 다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무언가 그 안에서의 비밀이 생기면은 서운하고 멀어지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어, 그치.
송아는?
음. 어, 나도 비슷하게 생각하면서도 조금 생각이 다른 지점은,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듯이 누구나 각자만의 비밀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의 비밀을 굳이 알고 싶어 한다거나 캐내려고 하는 건 약간 선을 넘는 태도인 것 같다라고 평소에 생각을 하거든.
응, 어, 응, 응, 어,
그래서 굳이 감추려는 게 있어 보이면 더 알고 싶지 않아 하는 편이거든.
응,
그러니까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더 막 일부러 모른 척하고 안 궁금해하고 막 그러는 편인 것 같아.
응, 어,
그게 뭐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간에 항상 그랬던 것 같은데 나도 사실 양이가 말한 것처럼 가족이 나에게 막 계속 숨기는 게 있거나 너무 막 비밀이 있어 보이면 서운하고 궁금하고 걱정도 되고 하지.
응, 어, 맞아. 음,
근데 뭐 어쩌다가 이렇게 누군가의 비밀을 알게 돼도 그냥 모른 척 하는 것 같아, 나는.
음, 어,
근데 또 하지만 반대로 상대방이 약간 대나무 숲이 필요한 상황?
음,
뭔가 나에게 털어놓고 싶어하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진심으로 경청하고 같이 고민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
어, 음.
그러니까 나도 누가 나한테 비밀 털어놓으면 되게 고마워. 뭔가, 음, 뭔가 나, 나, 내가 믿을 만하구나.
아, 진짜? 음,
나한테 얘기해주고 싶구나 하는 마음이 들고 더 가까워지는 기분이잖아.
음, 어,
그래서 누가 나한테 비밀 말해주면 좋긴 하지만 항상 쟨 비밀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하거나 <laughs> 음, 이러진 않은 것 같아.
응. 막 찾아내, 막 알아내려고 하는. 음,
그리고 남이 나에게 막 내 비밀에 대해서 너무 알고 싶어 하면 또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 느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 키워드 드르륵 탁. 양이는 이 드라마의 매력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했어?
나는 서강준이 진기주랑 우산 같이 쓰는 장면에서 차 오는 거 보고 손으로 끌어당기잖아.
아, 어.
그때 진짜 너무 설렜었어. <laughs> 솔직히 그냥 말로 조심하라고 말하면 되는 건데 반칙이었던 것 같아.
<laughs> 반칙이야?
<laughs> 이제야.
아, 유죄야, 유죄.
송아는?
음, 서강준이 학교에서 수사하는 방식이 이제 병문고의 사 대 괴담을 분석해서 단서를 찾아내는 그런 방식이잖아.
응, 응,
그러다 보니까 괴담을 설명하는 장면들이 계속 있어 왔는데 화면 연출이 꽤 생생해서 놀랐어.
응, 어,
이게 뭔가 밤에 보면 무섭더라고.
어,
보면서 내가 다녔던 고등학교의 괴담 같은 것도 막 오랜만에 생각이 나고 그랬던 것 같아.
어,
아무튼 이런 요소들이 이 드라마를 다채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코미디, 감동, 호러, 로맨스 뭐 이런 게 다 풍부하게 살아있는 드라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맞아.
재밌어. 오늘 우리는 엠비씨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을 리뷰해봤어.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 콤바!
콤바.